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. 우리 신랑과 신부 한 번씩 따뜻하게 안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우리 아버님께서는 그냥 착석하지 마시고요. 우리 따님 키우느라 고생한 우리 어머님도 한번 안아주실 수 있을까요, 아버님? 어머니 한번 안아주세요. 네. 너무 오랜만이셔가지고, 네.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우리 아버님 그리고요, 우리 신랑 신부가 우리 부모님 뽀뽀하는 장면을 못 본 지가 너무 오래됐다고 하거든요. 우리 아버님 혹시 어머님 볼에 한 번만 볼뽀뽀 혹시 가능하실까요? 네. <laughs> 싫으세요, 아버님? 네. 네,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우리 아버님, 네, 우리 사돈댁 어떻게 하는지 잘 보셨죠? 우리 아들 키우느라 고생한 우리 어머님도 한번 안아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우리 어머니 한번 안아주세요. 네. 네, 박수 한번 보내주실까요? 네, 감사합니다. 우리 아버님께서도 우리 어머님 볼에 한번 오랜만에 뽀뽀 한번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